최근 공시지가 현실화란 명목으로 공시지가가 대폭 오르는 바람에 이를 바탕으로 한 재산세, 종부세 등 세금도 줄줄이 올랐습니다. 예로부터 호랑이보다 무섭다는 세금에 관해서는 많은 이야기들이 있는데 오늘 시방 한자야 놀자에서 알아볼 사자성어 가렴주구도 그중 하나입니다. 메울가, 거둘염, 벨주, 구할구로 이루어진 이 단어는 가혹하게 세금을 거두거나 백성들의 재물을 억지로 빼앗음을 나타내는 단어입니다. 이 사자성어의 유래를 살펴보면 유교 경전인 예기 단군편에 나온 구절로 춘추시대 말 공자의 고국 노나라 조정의 실세였던 대부 계손자의 가혹한 정치를 비판하는 말입니다. 공자가 제자들과 태산 인근 동네를 넘어가다가 세 개의 무덤 앞에 슬피 울며 곡을 하고 있는 한 여인을 발견하였습니다. 여자아이 둘은 없고 남자아이 셋을 데리고 울고 있는 여인에게 제자인 자로로 하여금 그 이유를 물어보게 했더니 여인이 말하기를 탐관 오리들의 수탈을 참지 못하고 이쪽 태산으로 거처를 옮겼으나 시아버님께서 몇 년 전 호환을 당하시더니 몇 달 전에는 남편 역시 호환을 당했으며 며칠 전에는 열세 살 난 첫째 아들이 나무를 하러 나서다 아들마저 호랑이에게 물려 죽었습니다. 자로가 스승에게 자초지종을 이야기하자 공자가 그런 험한 일을 당했는데도 이사를 하지 않는 이유를 물어보니 그 여인이 답하기를 이곳에는 가혹한 정치, 즉 가렴주구가 없기 때문입니다. 라고 답했다 합니다. 공자가 이를 듣고 제자들에게 말하기를 잘 알았느냐? 이렇듯 가혹한 정치는 호랑이보다 무서운 것이니라. 라고 말했다 합니까? 우리나라 전래동화 중에도 자지러지게 울어대는 아이에게 호랑이 온다고 울러도 그치지 않더만은 꽃감 준다고 하자 뚝 그치는 것을 보고 숨어서 사람을 잡아물랐고 호시탐탐 기회를 엿보던 호랑이가 자신보다 더 무서운 꽃감이란 게 있나 보다 라며 도망을 간다는 이야기가 있지예.
세금은 인류가 생기면서 생겼다고 할 만큼 오랜 역사를 가지고 있는데 기원전 사천 년 전 메소포타미아 점토판에 나올 정도로 오래되었습니다. 현재 전해져 오는 각종 기록이나 역사에서 이 세금의 공정성을 이룬 왕들은 성군으로 평가를 받고 있는데 반해 이 조세 제도가 수탈의 수단이 된 왕들은 예외 없이 폭군으로 몰려 혁명이나 반정으로 쫓겨나고 있다 아닙니까? 여기에서 우리나라 세금의 역사를 한번 더듬어 볼까예. 조선시대 때 가장 원성을 산 세금으로는 지금의 주민세를 할 수 있는 인두세를 들 수가 있습니다. 남자에게 부여되는 이 세는 주로 병역과 노역에 관한 세로 이를 면제받기 위해가 공식적으로 두당 몇 필씩 군포를 냈는데에 이것이 점점 도가 지나쳐 갓난아이에게도 부과하는 환구포가 있었, 있었는가 하면 죽은 이에게도 백골포라 하여 강제로 징수하는 어이없는 수탈을 했습니다. 이로 인해 못 사는 집에서 남자아이를 낳으면 동걱하며 버리거나 죽이기까지 했다카이 슬픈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우리 역사에서 조선 후기 헌종 철종 시기에 이르게 되면 수탈이 너무 극심해가 전국적인 민란의 도화선이 되었는데 그 내용을 보면 다음과 같은 기상천외한 세금이 나옵니다. 쌀, 보리 등 곡식으로 세금을 내는 세미에 수송 도중 없어지는 양을 보충한다는 뜻의 가승미, 쥐나 새가 먹어 줄어들 것을 대비한 곡상미, 창고로 운반할 때 두 사람 인부에게 줄 몫이라는 이가미가 있었고예. 담당 세무관리에게 주는 공식적 뇌물인 인정미, 세무 업무에 드는 종이값이라는 뜻의 작지미, 또 말질할 때 떨어져 나갈 분량을 감안한 낙미, 그리고 배로 운송할 때 백사공에게 주는 인정이라는 뜻의 부가미, 고을 군수 현감에게 상납한다는 뜻의 지계미, 신임 이임하는 사또에게 뇌물로 주는 쇠마미, 세미 담당 관료의 급료를 보조해준다는 뜻의 명목의 결복미까지 헤아릴 수 없을 정도의 많은 명목으로 수탈을 겠닥합니다. 아이고, 이래 별별 세금이 있는 줄은 몰랐지예. 이름만 갖다 붙이면 세금이 되네예.
심지어 마다리 세라 하여 지역에 돈 있는 사람에게 이름뿐인 벼슬을 만들어 비싼 값에 사게 하고 이를 거절하면 그에 상응하는 세금을 내게 하는 포악을 저질렀습니다. 또 대원군 시절에는 경복궁 증축을 위한 재정을 조달하기 위해 사대문 출입 시 통행세를 징수했고 천구백이 년 왕실 재정 보충을 위해 한강을 건널 때는 나루세를 내게 하여 분노한 사람들이 나루를 불태우며 시위를 하기도 했다 합니다. 이렇게 선조들은 숨이 가쁠 정도의 많은 세금 수탈을 당하고 살았지만 개화한 지금도 그 정도는 만만치 않습니다. 옛날같이 어이없는 세금은 아니지만 지금의 우리나라 조세 종류를 보면 소득세, 증여세, 부가가치세 등 국세 열네 종과 취득세, 등록세, 주민세 등 지방세 열여섯 종 등 총 서른여 가지의 세금을 내고 있으며 적십자 회비처럼 반강제적 모금인 준조세를 포함하면 종류는 훨씬 많아집니다. 사실 우리는 지금도 알게 모르게 세금을 내고 살고 있습니다. 먹을 거 하나를 사도 차를 타도 지불하는 모든 곳에 세금이 붙어 있습니다. 물론 그 세금으로 학생들이 의무교육을 받고 출산을 하면 육아수당도 받고 예, 의료 지원이며 노후 혜택 등 많은 혜택을 받고 살고 있지만 어쨌든 우리가 내는 세금으로 대한민국이 굴러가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이렇게 잘 사는 사람은 많이, 못 사는 사람은 적게 내는, 내지만 모두가 세금을 내고 있는데 어떤 세금이든 내는 사람의 피와 땀으로 이루어졌다는 데는 다름이 없습니다. 그라이께네 이렇게 낸 세금들이 지대로 쓰여 있는지 국민 모두가 단디 챙겨봐야 안 되겠습니까? 국민적 합의 없이 벌이는 대규모 공사나 포퓰리즘으로 천문학적인 돈을 쏟아붓는 일이나 각종 군납 비리로 세금이 줄줄 새고 있는 것도 막아야 되고예. 재정 자립도가 바닥을 치고 있는 자치단체의 불필요한 대규모 청사 건립, 부산 김해 경전철이나 거가대교같이 통행량 예측 실패로 인한 세금 낭비, 단체장들이 자신의 인지도를 높이기 위해 비싼 예산을 들이며 벌이는 정체불명의 축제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또 연말만 되면 내년 예산 확보를 위해 잔여 예산을 쓰기 위한 멀쩡한 도래를 파헤치는 공사를 강행하는 모습을 보고 있자면 분노가 치밀어 오를 때가 많지예. 세상을 살아가는데 있을 수밖에 없는 세금이지만 적절함을 넘어선다면 이는 곧 수탈이 되고 국민의 원성을 사게 됩니다. 세금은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사람들의 가장 중요한 관심사입니다. 구미 선진국들은 과도한 세금을 피해 해외로 빠져나가려는 사람들로 인해 골머리를 앓고 있다고 합니다. 복지의 증가로 인해 세금이 무거워질 때 그 부담을 떠안게 되는 것은 그 복지의 혜택을 받는 사람일, 사람들일 수도 있다는 사실이 아이러니합니다. 가렴주구를 없애기 위해서라도 세정을 행하고 정책을 세우는 사람들은 힘겹게 살아가는 보통 사람들의 입장에서 세금에 대한 무거운 의미를 다시 한번 생각해 주기를 바라봅니다. 시방 한자야 놀자. 오늘은 세금과 관련된 사자성어 가렴주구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